자, 이번 시간은 수열의 귀납적 정의입니다. 자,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뭐냐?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는 거는 어, 이웃한 두 항 혹은 세 항끼리의 관계식을 통해서 전체 수열을 정의를 하는 것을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해. 자, 봅시다. 예를 들면 우리가 알고 있는 등차 수열, 등비 수열을 수열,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한번 적어 봅시다. 자, 등차 수열은 이런 거지. 등차 수열은 어, 첫 번째 등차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an 플러스 일 빼기 an은 d다. 그죠? 자, 그 뒤항에서 앞항을 뺀 게 항상 d로 일정한 거죠. 그래서 an 플러스 일은 an 플러스 d다. 이렇게 적는 거죠. 그죠? 혹은 이렇게 적어도 됩니다. 등차 중항을 이용하면 가운데 항을 두 배 한 것은 그 양쪽 항을 더한 거랑 같다. 그래서 이 an 더하기 일은 an 더하기 더하기 an이다. 이게 등차 수열이야. 그리고 또 자, 등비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이렇죠. an 더하기 일을 an으로 나누면 그 b가 항상 r로 일정하다 이런 거죠. 그죠? 그래서 식을 다시 쓰면 an 더하기 일은 r 곱하기 an이다. 혹은 자, 등비중항을 쓰면 an 더하기 일의 제곱은 an 곱하기 an 플러스 이가 된다. 이게 등비수열이야. 됐죠? 자, 이렇게 인접한 여러 개의 항 두 개. 자, 얘 같은 경우 인접한 두 개의 항이죠. 그죠? 두 개의 항의 관계식을 적어서 전체 수열을 정의하는 거죠. 얘 같으면 인접한 세 개의 항이겠죠. 그죠? 음. 자, 등비수열의 점화식도 마찬가지야. 인접한 두 개의 항 혹은 인접한 세 개의 항의 관계식을 나타내는 거죠. 음. 예전엔 이거를 점화식이라고 배웠는데, 자, 지금은 그냥 수열의 귀납적 정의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음. 자, 이거는 이거고, 그 다음 그러면 우리가 알고 우리가 책에서 배우게 될 수학의, 수학적 귀납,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뭐가 있느냐, 이런 게 있어. 자, 두 개만 알면 돼. 첫 번째, an 더하기 일은 an 더하기 에프엔이죠. n에 관한 어떤 식이 뒤에 더해져 있는 거야. 자, 이거는 어떻게 구하냐? 이렇게 구합니다. 어, 축차 대입법이라 그래서 축차 쭉 순서대로 밀어넣는 걸 축차라 그러죠. 그죠? 자, 일부터 집어넣읍시다. 에이이는 에이일 더하기 에프일, 그 다음 에이삼은 에이이 더하기 에프이죠. 그죠? 자, 하나만 더 적을까? 그럼 에이사는 에이삼 더하기 에프삼이겠지. 이런 식으로 계속 가서 우리가 원하는 n번째 일반항 에이엔은 a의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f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죠? 자, 이를 변변 더하는 거야. 변변. 자, 변변 더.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는 겁니다. 자, 이놈을 변변 더하면 어떻게 되냐? 에이이 더하기 에이삼 더하기 땡땡땡 에이엔은 에이일 더하기 에이이 더하기 땡땡땡 a의 엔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자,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죠. 자, 시그마를 쓰면 시그마 k는 일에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에프케이가 되겠지, 그지? 자, 이렇게 해서 양변을 같은 걸 없애주는 거야, 이렇게. 자, 다 없애주면 여기까지 날라오고, 좌변에는 an 플러스 일이 남겠죠. 에이엔이 남겠죠, 그죠? 우변에는 에이일 더하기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에프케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아시겠습니까? 예를 들면, 자, 예를 들면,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어떤 수열이 있는데 에이일은 삼이고요. an 플러스 일은 어, an 더하기 어, 뭐랄까, 어, 뭐 이엔, 이엔 플러스 일, 어, 뭐 이렇게 할까? 어, 저렇게 합시다. 자, 일반항을 구하래. 그러면 자, 요식 그대로 쓰면 됩니다. 그죠? 자, 일반항 A, N은 에이일 삼 더하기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케이 플러스 일이겠죠. 그죠? 그러면 삼 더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됐죠? 그럼 얘는 n제곱에 마이너스 n, n 없어지고요. 더하기 이. 이렇게 해서 일반항이 구해진다는 거지. 아시겠죠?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또 알아야 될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자, 이 번 이런 거야. an 더하기 일은 an 곱하기 fn. 자, 앞에 거는 더해졌지만 이번에는 에프엔이 곱해지고 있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축차 대입법으로 구합니다. 일반항을. 자, 일부터 넣자고. 에이이는 에이일 곱하기 에프일이고, 그 다음에 에이삼은 에이이 곱하기 에프이이며, 자, 에이사는 에이삼 곱하기 에프삼이 되겠다. 그지? 자, 계속 가서 우리가 원하는 에이엔은 a의 엔 마이너스 일에 곱하기 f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이거는 변변 곱해서 나누는 거야. 위쪽은 변변 더해서 뺐죠. 그죠? 이번에는 변변 곱해서 나눌 거야. 그럼 좌변은 어떻게 되니? 에이이 곱하기 에이삼 곱하기 에이사 곱하기 계속 곱해져서 a의 n까지 곱해질 거고, 우변은 에이일 곱하기 에이이 곱하기 에이삼 계속 곱해져서 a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지고, 여기에다가 에프일, 에프이 계속 곱해져서 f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지죠. 그죠? 자, 그러면 양변을 나누자고. 똑같은 것들을 나누어서 없애주면 이렇게 되겠지. 됐죠? 에이엔 마이너스가 날라가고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an 일반항은 에이일에다가 곱하기 에프일, 에프이, 에프삼 계속 곱해져서 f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질 거라고. 아시겠습니까? 자, 이것도 예를 들면 어떤 문제냐. 자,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보면, 자, 어떤 수열인데 일 항은 뭐 오고 <clears throat> an 플러스 일은 an 곱하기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일에, 자, 그러면 일반항 에이엔은 오에다가 곱하기, 저기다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집어넣는다 그랬죠. 그죠? 자, 일 넣으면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삼분의 사 계속 곱해져 가지고 n분의 n 플러스 일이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면 는 이분의 오 곱하기 n 플러스 일, 요렇게 일반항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아시겠죠? 자, 이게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하는 거야. 됐죠? 자, 본문 내용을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본문 내용을 보면, 자, 어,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자, 첫째 항 에이원의 값. 자, 일, 첫 번째 항은 귀납적으로 정의를 할 수 없으니까 항상 첫 번째 항은 미리 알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웃하는 두 항 혹은 세 항 사이의 관계식이죠. 이게 수열의 귀납적 정의. 주어질 때 뭐 차례대로 대입하면 수열의 모든 항을 구할 수 있다. 그렇죠. 두 인접한 두 항 사이의 관계식을 줬으니까 일부터 숫자를 계속 대입하면 모든 항을 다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아시겠죠? 자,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 나타내는 관계식. 자, 아까 말했죠. 그죠? 등차 수열 에이엔 플러스 일, 뭐 D 차이가 공차다. 혹은 뭐죠? 등차 중항. 그 다음 등비 수열 나타내는 것은 에이엔 플러스 일은 알에이엔이야. 즉 나누면 그 값이 항상 공비로서 일정해. 혹은 등비 중항을 나타내면 이렇게 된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야 될 두 가지의 어, 점화식 수열의 귀납적 정의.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에프엔 꼴이다. 그죠? 자, 이거는 일반항은 이렇게 나온다 그랬지. 됐죠? 음. 자, 실제로 어, 우리가 숫자를 다 대입해서 일반항을 만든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에이엔 플러스는 에이엔 곱하기 에프엔인 이런 모양들. 자, 변끼리 모두 곱해서 계산을 하면 뭐 이렇게 된다. 그죠? 음, 자, 뭐 알고 있으면 됩니다. 결과를. 됐죠? 음. 얘도 실제로 숫자를 다 일일이 대입해 가지고 에이엔을 찾아냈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 돼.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